우리 경상도에서는 전구지 같은 인생, 어, 또 저기 진주를 가면은 소풀 같은 인생, 전라도 가면 솔지 같은 인생. 그래서 같이 불러봅시다. 그리고 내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공연, 내가 공연물이 많아요. 간디 내가 오래 하면은 다음 사람들이 싫어해. 그래서 뭐, 어? 이거 이제 했잖아 이거. 어이노 이동 이동동 어 할 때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죽었을 때 우는 소리, 우리 장모님이 우리 장인어른 죽어갖고 우는 소리 다 틀립니다. 우리 장인어른 죽었을 때 우리 장모님은 김해가 처가집이거든. 어떻게 울어? 울기는 울어야지 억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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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지랄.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 죽은데 세상에 문상훈 사람들이 다 울었잖아. 우리 어머니 운 거 보고 어떻게 우냐? 눈을 지그시 감고 입을 밑으로 찢어. 아이고 이라니까 다 운대. 불쌍하고 불쌍해요. 박수 안 치면 안 한다 안 했어. <laughs> 자, 음악 중에서는 다 같이 전구지 같은 인생 큰 소리 한번 외치고 장구 한번 시원하게 한번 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음악 좀 있으면 갑시다. 음.